안녕하세요. 잠실호랑이입니다. 자, 오늘은 복리특공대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 영상을 하나 제작하게 되었고요. 원래는 이제 복리를 하면서 완료가 되면은 공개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리특공대 분들이 이제 계좌 인증이라든지 수익이 났으면은 수익 인증을 하다 보니까 우리 톡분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복리특공대에 대해서 이제 다 아시게 되셨고, 그래서 이 과정을 한번 담아보자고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과정을 담기 위해서 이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원래는 음 제가 지금 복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냐면요. 일단은 복리를 보시면 현재 저희는 이제 십 번에서 십 번에서 십팔 번 정도 사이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원래 처음부터 천만 원이 이제 한 종목이 들어갈 때 천만 원이 매수를 하였는데, 이제 그게 수익이 나면 천삼십만 원이 삼십만 원치 더 수익이 나고 이제 계속 이렇게 복리식으로 늘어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뭐 천삼백만 원, 처음 진입할 때 천삼백만 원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 천칠백만 원까지 이제 늘어난 상태고요. 원래는 유월, 오월 달부터 하신 분들, 이제 좀 오래 하신 분들, 처음부터 잘 하신 분들은 십오 번, 십사 번, 십육 번 사이를 가고 있고, 유월 이십일부터 그때부터 이제 뒤늦게 알고 이제 하신 분들은 천삼백만 원, 뭐 십 번, 십일 번 가고 계시고요. 처음부터 계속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복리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못 하셨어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같은 종목, 같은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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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인데 수익금이 틀리니까 이제 점점점 이제 인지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복리가 지금 진행 중이고요. 오늘 처음 이제 영상을 만드는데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진행이 돼 있고, 이제 팔월 십이일 오늘 원풍물산 저희가 이제 처음 이제 물을 타고 난 종목이라 고생을 좀 했던 종목이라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유월 십이일 날 들어갔어요. 이 종목을 유월 십이일 날 이 종목을 들어가고 오천, 이천오백팔십 원이 일 차 매수 정도 가격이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천오십 원에 여기서 이 차 매수를 해서 평단이 이천이백칠십 원에서 이천이백, 이천삼백 원 사이의 평단을 가지고 있다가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원래 점상이 들어갔으면 좀 더 들고 가려고 했는데 장의 흔듦, 중간 흔듦들을 버틸 수가 없어서 저희는 뭐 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먹기는 보다는 복리로 천천히 가기를 원했고, 그리고 그렇게 가야지만 더 길게 갈 수 있어서요. 좀 수익을 줄 때 챙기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제가 이거를 만들어서 제작을 하면서 과정들을 다 담을 것이며, 이걸 왜 만드냐면은 제 계좌가 얼마가 있다 뭐 말씀을 드리면 말로는 저도 제 계좌를 다 마-, 마-, 오픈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과정을 모르시지 않습니까? 제 계좌에 있는 돈이 저희 어머님의 돈인지 저희 부모님의 재산을 받은 건지 아니면 뭐 뭐가 있지 않습니까? 부동산으로 벌었던지 그건 모르지 않습니까? 그걸 주식 투자금에 놓고 이게 수익이다 그러면 누구도 모르는 일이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 이십 명, 이십 분이, 이 스무 분이 지금 뭐 열일곱 분 돼 있는 게 다섯 분은 아직 대기 중이셔가지고 들어오지 못하고 계시고요. 이분들이 수익이 정말로 이십억을 이뤘을 때, 아, 모든 사람들이 그 과정들을 다 보셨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과정들을 보지 못하고 누군가가 이십억을 벌었다 그러면 그냥 아, 부럽다 정도 수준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앞으로 또 여러 종목이 끝날 때마다 영상을 제작할 테니 저희 단톡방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이십억 팀도 우리 복리특공대도 꼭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